밋밋한 인테리어에 포인트를 줄 의자를 찾으시나요? 오늘은 집이 카페처럼 변하는 감각적인 의자를 소개해 드릴게요. 베베 세스카 체어는 조립할 필요 없이 완제품으로 배송되는 제품이에요. 네 개의 다리가 아닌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트렌디한 디자인인데요. 견고한 강철 프레임으로 흔들림 없이 안정적이에요. 넓고 푹신한 좌판 덕분에 장시간 앉아 있어도 편안하고 생활 방수가 되어 관리가 편리해요. 식탁의자 포인트로 많은 분들이 활용하고 있는 의자인데요. 포인트 되는 컬러감 덕분에 빈티지한 느낌을 주기도 좋고 카페를 운영하시는 사장님들도 매장 포인트로 활용하는 의자예요. 베베 체어로 우리 집을 카페처럼 꾸며보시는 건 어떨까요? 가격은 육만 육천구백 원으로 무료 배송에 합리적인 가격이에요. 옐로우, 그레이, 블루 그린 총 세 가지 컬러로 공간에 생기를 더해보세요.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